안녕하세요. 품격경영 개론 권혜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품격의 개념에 대해서 같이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만의 정리 방법입니다. 품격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바로 이런 것이 품격이다 라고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 살펴본 품격에 관련된 많은 컨텐츠들을 정리할 때, 아, 품격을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것이 좋겠구나 라고 내린 저 나름대로의 결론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이 틀을 우리가 공유하고 그 틀을 활용해서 품격이라는 문제를 생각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우리 소통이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게 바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차근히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품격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저도 품격의 뜻을 사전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먼저 품격이 어떤 한자로는 어떤 뜻인지를 먼저 찾아봤습니다. 품격은 품과 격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말인데요. 먼저 그 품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품에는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 세 번째에 있는 이제 질, 성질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우리가 물건이나 물품이라고 할 때 그 품이라는 뜻을 많이 생각하는데, 품에는 원래는 그 어떤 대상이 타고난 본 바탕, 본 성질, 품성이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섯 번째에 보면은 종류, 갈래, 가지라는 뜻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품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이죠. 단 하나의 품이, 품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타고난 성격이나 어떤 성향, 가치가 다양하듯이 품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격은 바로 무슨 뜻일까? 네, 격이라는 단어의 뜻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우리가 주목할 것은 저는 두 번째 의미인 것 같아요. 보통 격식이나 법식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떠올리기가 굉장히 쉬운데, 그 이전에 격은 어떤 자리나 지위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리나 지위라는 것은 어떤 위치가 있는 것이고 높낮이가 있는 개념이죠. 격에는 높낮이가 있습니다. 낮은 것과 높은 것이 있고 낮은 것에서 높은 것으로 올라가는 순서가, 차례가 있는 것이죠. 또 여기에는 어, 연구하다, 또 궁구하다라는 뜻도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바로잡고 바르게 하고 고친다라는 의미도 바로 격의 뜻입니다. 격에 이렇게 뜻이 많은데요. 저는 이 뜻이 다 상호 연관돼 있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아, 격이라는 것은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 계속 노력하고 연구하고 바꿔가고 개선해가는 과정 안에서 차차차차 더 높아질 수 있는, 그 수준이 높아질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이 들어있는 말이 바로 격입니다.
그러면 이 품과 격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품격이라는 것은 어떤 말일까? 예, 타고난 품을 더 수준을 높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어진 것이 바로 품격일 것인데요. 이 품격하고 거의 같은 뜻의 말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문질빈빈이라는 말인데요. 저는 논어를 읽으면서 아, 문질빈빈의 뜻을 이해하고선 아, 바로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품격이라는 것과 거의 같은 뜻이 담겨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을 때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보통 우리가 문이라고 하면은 그럴문이라고 해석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 문에는 애써서 노력해서 성취한, 그 아주 노력해서 수준이 높아져서 세련되어지는 그런 의미가 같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은 우리가 어떤 뭐 목표가 있을 때 계속 노력하는 과정 그 자체를 말하기도 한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 문을 열심히 하면은 격이 높아지겠죠. 격을 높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이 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질은 무엇이냐? 이 질은 바로 본 바탕, 타고난 품성이라는 우리 아까 품에서 봤던 그 의미와 거의 같은 뜻인 거예요. 그렇다라면은 이 문과 질이 빈빈하다는 것은 어떤 타고난 품성과 그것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한 과정을 통해서 얻은 결과물이 서로 잘 어울려서 아주 찬란하게 아름답게 빛나는 그런 서로 균형 잡힌 상태를 갖게 된 게 바로 문질빈빈이라는 것이죠. 외견이 좋고 바탕도 좋아서 조화에 이른 상태. 그래서 우리가 늘 지향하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표리가 일치하고 지행합일된 그런 좋은 상태를 바로 문질빈빈이라고 한다. 내용과 형식이 조화된 상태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럼 품격은 이런 어떤 타고난 것과 그것을 노력해서 수준을 높이는 과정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라고 보면은 그러니까 품격의 창으로 사람을 보는 관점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틀을 제가 한번 그려봤는데요. 먼저 품으로 하나의 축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타고난 품성이 어떠하냐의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축은 격이라는 축입니다. 이 격이라는 축은 수준이 낮을 때와 노력해서 점점 점점 높아갈 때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낮고 높음이라는 의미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품과 격이라는 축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보는 기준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품이 낮은데 격까지 낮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볼 것도 없겠죠. 네.
공자는 이런 경우는 논할 가치가 없다라고까지 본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주변에서도 좀 사람이 좀 질이 안 좋다, 아, 저 사람은 좀 아니다 싶은 평가를 듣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그렇게 뭔가 좀 품이 별로 좋지 않은 사람이 어, 노력까지 안 해서 그 보여지는 품행까지도 엉망일 때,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서 다 멀리하고 금방 소문이 나게 되겠죠. 그런 경우는 논할 가치가 없다라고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타고난 품이 굉장히 좋은데 세련되지가 못해서 좀 거칠어서, 예, 그게 참 안타까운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렇게 겪어보면은 진국인데 사람은 참 좋은데 좀 촌스러워서 많이 노력을 안 해서 좀 행동이 거친 사람들이 아마 여기에 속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사람은 좋기 때문에 그 사람을 미워하지는 않을 거예요. 인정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한테 중요한 일을, 그리고 굉장히 민감한 복잡한 일을 맡기기는 마음이 편하지가 않겠죠. 안심하고 일을 맡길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터지게 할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이런 점이 타고난 품성이 아무리 좋아도 갈고 닦아서 그거를 예, 더 잘 이렇게 잘 어, 정리정돈해주지 않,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될 겁니다. 그러면 격이 높은 경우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굉장히 세련되고 말도 잘하고 아주 친절하고 매너도 너무 좋은데, 그런데 인격까지 좋은 사람, 그런데 인격이 좋지 않은 사람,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겠죠. 근데 겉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세련됐는데 알고 보면은 사악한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을 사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논어에 보니까 교언영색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교언영색이라는 말을 굉장히 안 좋은 뜻으로 생각하곤 하는데요. 실제로 공자가 말한 것은 교언영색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중에는 정말 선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이 훨씬 더 많더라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교언영색이 돼야 되는데 그 되는 사람 중에서 그런 인자하고 좋은 정말 사람을 위하는 품성까지 가진 사람을 찾는 게 어렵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그걸 구, 구별하는 안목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타고난 품성도 좋고 열심히 노력도 해서 그 격까지 높아졌을 때, 그래서 내면과 외면이 수준 높게 조화가 됐을 때 정말 인품도 훌륭하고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는 교언 영색도 잘하는 그런 인물이 될 것이고, 그런 사람이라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믿고 같이 일을 도모하고 일을 맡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그동안 품격의 의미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를 연구하면서 제가 찾아낸 것들을 한번 정리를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 보니까 품격이 꼭 어떤 어, 이런 사람이야 라는 어떤 고정된 정의보다는 어떤 이런 프레임을 가지고 다양한 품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더 발전시킬 것인지에 대한 큰 로드맵을 그리고 또 그 사람을 대할, 대할 때 어떻게 조심해야 되고 어떻게 하는 것이 현명한지를 생각할 때 이 틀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좀 아까 말씀드린 그 교언 영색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공유를 하고 싶은데요. 교언 영색이 중요하다 라는 거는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까 굉장히 타고난 품성은 좋은데 거칠어서 중요한 일에 쓸 수가 없는 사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교언 영색이 되는 것은 중요하고 그 교언 영색마저 안 되면 볼 것도 없다라고 본 게 바로 옛 사람들이 리더를 고를 때, 리더를 키울 때 가졌던 관점이었던 것입니다. 교언 영색 선의인이라고 논어에서는 말하고 있는데요. 이 정확한 해석은 그 아름다운 말과 고운 얼굴빛을 하는 사람들 중에 선한 사람, 어진 사람이 드물다. 그 어질다라는 거는 정말 상대방을 위하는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제가 좀 인용을 해볼게요. 어, 이한우 선생님의 논어로 논어를 풀다라는 책에 나와 있는 해설인데요. 정약용 선생이 이 구절을 한마디로 사람을 살펴보는 법, 그러니까 관인지법이라고 해설을 했다고 합니다. 바탕도 좋고 애쓰는 바도 뛰어난 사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문제빈빈한 사람을 찾는 것이 바로 사람을 알아보는 것, 지인이고, 그 지인의 핵심이 교언영색이 제대로 되느냐, 그리고 그 안에 본바탕이 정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이라는 의미인데요. 상대방에게 친절하고 매너 있게 하는 것은 사회생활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다. 우리 다 공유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되냐 안 되냐, 그것이 된다라는 것은 그 중요성을 알고 조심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노력을 한다는 것이고, 그 노력이 되는 사람이어야 그 다음에 일을 도모할 수 있다라는 거, 이 개념을 우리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이 품과 격이 일치하게 하는 노력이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것이고, 이 품격을 일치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가에 대한 교육이 사실상 우리 공교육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교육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 서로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우리 사회의 신뢰를 높일 수 있을까? 품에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우리 격을 어떻게 높일 것인지, 그리고 격을 높이면서 이 품을 거기에 어울리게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최고의 품격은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는 나의 타고난 품성과 상대방을 사랑하는 나의 타고난 품성과 그거를 실천하는 방식을 어떻게 더 상대방 지향적으로 세련되게 할 것인가에 관한 문제라는 거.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매너를 보면은 어떤, 어, 어떤 물질을 사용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새로운 안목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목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사례를 공유해드리고 이 시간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문질, 품과 격을 일치하게 만들까? 그 고민에서 우리 문명이 발달했고 그 문명 발달의 결과가 바로 매너고 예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사례를 보면 네, 러시아 사례입니다. 러시아 어, 본 사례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좋은 사례들이 많은데요. 이 푸틴 대통령이 그 언론사 관계자들을 초청했어요. 그래서 그 자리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 접시를 두 겹을 겹쳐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방석 접시라고 하는데요. 식사를 하는데 접시 하나씩만 갖다 놓으면 되지 왜 이렇게 낭비적으로 두 개, 어떤 경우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 겹쳐놓는 경우가 있는데요. 요즘은 굉장히 보기 드물지만 그렇게 여러 겹 같이 깔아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의미가 무엇일까? 낭비하고 사치하기 위해서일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방을 예우하기 위해서 높이는 겁니다. 이 높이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접시를 여러 개 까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어떤 공식적인, 그리고 특히 국가를 대표하는 어떤 공적인 기관에서 중요한 공식적인 손님을 맞이할 때 이렇게 여러 겹의 접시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해놓는 것은 중요하고 필요한 일인 거죠. 다음은 칸느 영화제 사진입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게 무엇일까? 보통 칸 영화제 하면은 세계적인 권위 있는 영화제잖아요. 근데 이런 영화제에서 우리가 단지 그냥 배우들의 얼굴만 보고 지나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한 컷의 사진에서도 얼마나 이 배우라는 인격체 자체를 존중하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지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거를 알 수 있는 것은 첫째, 이 사진에서 보여주는 저 배경의 카메라맨들의 복장입니다. 카메라맨들이 하나같이 정장을 하고 있어요. 이 칸 영화제에서는 이렇게 정장을 하지 않으면 출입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저렇게 격식 있는 복장을 해야 될까요?
배우들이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카메라맨이 아무 색이나 아무렇게나 옷을 입고 와서 사진을 찍는다면 이런 사진 속에서 배경이 어떻게 될까요? 배경이 알록달록해지고 지저분해지겠죠. 그러면 배우들이 아무리 아름다운 옷을 입고 나와도 배우들이 모습이 돋보이게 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배우들이 최고의 모습을 하고 이 자리에 나왔을 때 그 최고의 모습을 가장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저런 정장을 입고 나온다라고 이 장면을 보게 되면 우리가 보는 눈이 달라져. 지금 이 보시는 사진에서도 어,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를 우리가 많이 엿볼 수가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제가 바른 자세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이유는 상대방과 최대한 눈을 맞추면서 소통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시상식 장면에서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특히 아이들, 아이들 어른 상관없는 것 같아요. 누가 누구한테 상을 주든 간에 서로 간에 이렇게 눈 맞춤 소통을 하면서 바라보면서 이렇게 시상하는 장면을 저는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 갖고 계신 이런 시상식 사진이나 혹은 검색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우리가 시상식을 할 때 어떤 공식 석상에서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면서 축하 덕담을 나누면, 나누는 이런 장면을 얼마나 우리가 연출하고 있는지. 이게 단순히 의도적인 연출이 아니라 정말 상대방에게 최대한 기쁜 마음을 표현해주고 공감하기 위한 이러한 노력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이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사람들의 복장인데요. 전부 다 정장을 하고 있죠. 이게 바로 아까 칸 영화에서도, 영화제 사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상에 대한 신뢰와 권위를 높여주고 또 이 받는 사람이나 주는 사람 모두의 기분을 더 좋게 단정하게 정리정돈을 해주는 효과를 갖는 겁니다. 단, 그리고 이 사진을 보는 사람들한테도 주는 메시지가 있다. 다음은 우리 그레이스 켈리, 세계적인 미녀 여배우 그레이스 켈리 사진인데요. 이 사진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컵과 컵 받침입니다. 보통은 우리가 요즘 그 머그컵을 사용하는 문화가 굉장히 일반화됐고 어떤 컵 받침이 있는 그런 격식 있는 컵을 사용하는 경우가 사실 많이 줄었어요. 하지만 지금도 좋은 카페에 가면은 이렇게 예쁜 컵에 받침까지 해서 서빙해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컵도, 컵 받침도 역시 두 겹, 세 겹 겹쳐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 어, 티타임을 가질 때도 이 받침을 같이 사용하는 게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존중을 할 수 있도록 다 갖추어진 이런 세트를 내놓는 것이 세트, 그런 다 갖추어진 세트를 가지고 상대방을 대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몇 가지 굉장히 단편적인 사례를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으면서 큰 적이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아마 제가 좀 젊은 세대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이야기를 어디서 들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사실은 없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나 굉장히 서로 간에 그냥 편하게 하고 캐주얼하게 하는 게 너무나 일상화되어 있다 보니까 이러한, 어, 예법들이, 매너들이 왜 이렇게 발달되어 왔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요. 그 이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대부분 다 그냥 허례허식이나 사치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문화들이 없어지고 잊혀지고 또 그러한, 어, 때에 사용되는 이런 많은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들이 <laughs> 결과적으로 어려워지는, 그래서 결국 그런 문화가 없어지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많은 사례에서 이제 또 보시겠지만 이렇게 상대방을 존중하고 높이기 위한 많은 장치들을 사용하는 문화는 여전히 남아있고, 특히 엘리트층으로 갈수록, 상류층으로 갈수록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고 공적인 자리를 맡아야 되는 사람들일수록 이런 매너를 철저히 지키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해봐요. 그래서 오늘 그런 개념을 전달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저희가 다음 다음 시간쯤에는 공과 사의 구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공과 사의 구별도 결국은 내 몸에서 시작하는 것이고 내 몸을 위해서 사용하는 많은 시간과 공간과 물질들을 어떻게 내가 인식하고 사용하느냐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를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제가 이런 관점에서 우리 고전에서 있는 대학에 나오는 우리 모두 다 아는 표현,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왜 수신이 맨 앞에 나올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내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공적인 자리를 맡은 사람, 중요한 일을 맡은 사람, 높은 사람이 먼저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내 몸부터 시작해서 나의 공사 구별 능력을 가졌을 때 그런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고 그런 마인드가 우리 아주 보편적이고 당연한 상식이 될 때 더 살기 좋은 사회가 된다는 거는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사회가 바로 한마디로 기본기가 좋은 사회고, 그 기본기가 무너졌을 때 우리 삶이 얼마나 불편해지는지 그 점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오늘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그럼 이번 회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